안녕하세요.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요, 좀 약간 크림색, 아이보리색 특집으로 좀 보내, 보여드릴까 해요. 어, 좀 밝은 컬러를 저희 엄마들이 팔팔구구 사이즈 위주로 <laughs> 입으시다 보니까 저희가 솔직히 이런 밝은 컬러가 잘 안 팔리는 거는 사실인데요. 어, 뭐 이왕 팔팔구구 사이즈 입-, 입는 거 그냥 밝은 컬러로 입자. 에휴, 그냥 내가 뭐 까만 거 입어봤자 여기서 뭐 별로, 어? 날씬해 보여봤자 내가 팔팔 반으로 보인다. 응, 그렇게 응, 아주 긍정, 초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밝은 컬러 위주로만 주문을 하시는 손님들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 찍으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밝은 컬러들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아주 밝은 컬러들만 보여드릴 거예요. 네, 우선 요 마에스트로 스커트 요거는요, 원단이 엄청 통통하면서 엄청 독특해요. 진짜 요거 바지도 엄청 잘 팔리고, 아, 종류가 엄청 많아요. 저희 이 똑같은 원단 원피스도 있고 그런데 원피스는, 어, 요즘 좀 주춤한데 요 스커트도 사실 주춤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 크림색이고요. 아주 연한 베이지 컬러예요. 원단이 말씀드렸다시피 되게 도톰한데요. 요거 이세이미야케 정품 원단과, 어, 동일한 건지 모르겠지만 재질이 완전 흡사합니다. 어, 정품 입어보신 엄마들이 그러세요. 요 원단이 제일 그 정품이랑 똑같다고. 요거 입고 나가면은 사람들이 그냥 모른대요. 근데 저희 모든 옷들이 그래요. 뭐 정품이랑 저희 옷이랑 이렇게 섞어 입으시는데 퀄리티 차이를 전혀 느끼지 못하시겠다. 어, 그래서 저희 옷을 싸다고 주문하시는 강남 엄마들이 되게 많아요. 네, 제가 생각해도 그렇습니다. 저도, 어, 어, 좀 강남파인데요. 네, 제가 이렇게 저희 옷을 그 이세이미야케 정품과 비교했을 때 저는 이 옷을 입고 저희 옷을 입고 이세이미야케 매장에 일본에, 네, 오사카나 도쿄에 자연스럽게 갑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들의 포인트가 뭐냐면은 얘만 화이트고 요거 두 개는 크림색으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색상이 다 달라요. 요 위아래 둘 다 크림색으로 제가 표현을 하는데 이 스커트가 조금 더 노란 빛이 나고요. 음, 요거는 좀 약간 음, 전형적인 크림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 얘가 전형적인 크림색인가? 좀 약간 노란빛이 도니까. 네, 색상이 거의 흡사한데 미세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리고 원단은 완전 달라요. 두께감이 스커트가 훨씬 두꺼운데 요거 두 개 같이 입으셔도 되고요. 이너 속지로 화이트 입으셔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잘 어울리고 이쁘잖아요. 이런 식으로 너무 막, 아, 막 색깔을 막 완전 똑같이 맞춰야 된다. 막 원단을 완전 똑같이 해야 된다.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스커트 보시다시피 엄청 제가 이거 늘린 거, 잡아 당긴 거 아니고 그냥 잡은 거거든요. 기본 사이즈가 이 정도 돼서 구십구 사이즈, 백 사이즈 엄마들 엄청 자연스럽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엄청 엄청 비싼 원단인데 제가 이거 진짜 스커트 십만 원 넘게 받아야 되는데 제가 최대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요. 요것도, 어, 짜가가 많이 돌아다니는데 저희 다릅니다. 달라요. 네, 제가 말해봤자 모르니까 엄마들 속는 셈 치고 한 장만 사서 입어보시고 그냥 이세이미야케 매장 가보세요. 그 직원들이 요거 저희 트위키 플리츠 제품인 거 몰라요. 엄마들, 그리고 엄마들이 좋아할 만한 제가 세일하는 원피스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음. 어, 너무너무 기본 스타일이라서 완전 웨어러블, 완전 기본 스타일이죠. 그리고 엄마들 좋아하는 소매 딱 돼 있고요. 카라가 딱 돼 있는데 브이넥이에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 요 브이넥 좋아하시죠? 브이넥이요. 좀 얼굴이, 얼굴선이 좀 갸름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브이넥의 전형적인 반팔 스타일, 완전 기본 스타일인데요. 또 우리 엄마들이 또 좋아하는 게 스커트가 이렇게 퍼지는 걸 좋아해. 응? 우리 아저씨들이, 어, 남편들이 이렇게 여자는 역시 이렇게 퍼지는 플레어 스커트를 좀 입어줘야 여자다워 보여요. 어, 우리 엄마들 뭐 바지도 엄청 좋아하시지만 제가 스커트 입을 때 이렇게 확 퍼지는 우아한, 누가 봐도 러블리한, 좀 바람 좀 불어줘야 돼요. 근데 기, 기장이 워낙 길어가지고 절대로 이게 들쳐지진 않아요. 이게 기장이 한 백이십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키 백오십오인 제가 입었을 때, 어, 한 발목 정도이기 때문에 음, 기장 아주 괜찮고요. 이 기장은 백칠십 기준이에요. 백칠십 기준. 어, 그리고 우리 엄마들 밝은 컬러 입고 싶으시죠? 저 요 카라 원피스 요 크림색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 노랑노랑하면서도 크림색 너무 사, 사랑스러워가지고, 어, 요 컬러 되게 빨리 품절될 것 같아요. 네. 어, 색상 되게 무난하고 유행 안 타면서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런 밝은 색일수록 이렇게 짱짱한 주름을 입으셔야 좀 덜 비칩니다. 저희 또 비침이 있긴 있어요. 이거 봐. 내가 비침 없다고는 안 하잖아. 근데 어, 좀 비침 덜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그냥 엄마들 그냥 얇은 속치마 있잖아요. 속치마만 따로 된 거. 아니면은 속바지 입으시고요. 뭐 흰색이나 살색 그런 거 입으시고요. 그 다음에 브래지어를 살색으로 하셔도 덜 비치고요. 아니면은 저는 여름에 그런 거 잘 입거든요. 브라탑? 이렇게 난닝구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패드 들어가 있는 거 브라탑. 요런 거 하나 흰색, 뭐 베이지색, 스킨색 뭐 요런 거 입으시고, 그리고 속바지 따로 입으시면은 전혀 비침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다. 요게 제가 요 크림색, 어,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요. 어, 저 다른 컬러는 비침이 거의 없는데 얘가 좀 유독, 어, 얘가 좀 유일하게 조금 비쳐요. 아주 조금.
짠! 그리고 제가 자랑하는 엄청 맥시롱 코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너무 물건이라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릴 것 같아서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일 분 내외로, 어, 아주 짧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원피스에서도 같이 코디를 할 거예요. 안에 입은 원피스가 한 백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한 백십팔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어, 그리고 코트가 백삼십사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어, 기장 보시면은 이렇게 기장이 이렇게나 됩니다. 좀 많이 차이가 나요. 네. 그리고 주름 상태를 한번 보세요. 완전 완전 짱짱해요. 이런 거 입으셔야 돼요, 엄마들. 그리고 이거 기장 수선 안 돼가지고요. 어, 안전하게 백칠십 요 모델처럼, 어, 백칠십 센티미터 되는 엄마들 입으시면 제일 좋고요. 요거 진짜 유난히 제가 팔팔 구구 사이즈 초강추드립니다. 사이즈 크신 분들이 입으면은 이렇게 길지 않아요. 어, 백칠십 기준이라도 한 백, 어, 칠십칠 사이즈, 팔십팔 사이즈, 구십구 사이즈 입는 엄마들이 입으시면은 기장 이렇게까지 길어지지 않고요. 어, 키가 한 백육십오 정도 되시더라도, 어, 칠십, 팔십팔, 팔십팔 사이즈 입으신다 하시면은 기장 이렇게까지 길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거는 제가 막 구십구 사이즈 이상 입는 엄마들 추천드려요. 구십구 사이즈 이상 입는 엄마들이 입으면은 기장이 훨씬 더 많이 깡퉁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더 부담 없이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음, 원피스. 어, 요거 제가 오늘 나름 크림색 특집이기 때문에 크림색 원피스 좀 마지막으로 입혀봤어요. 제가 요 컬러도 크림색으로 표현을 했는데 요거는 노란빛이 도는, 어, 크림색은 아니라 그냥 뭐 전형적인 좀 베이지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좀 브라운 느낌도 있고 그레이 느낌은 없어요. 그러니까 약간, 어, 브라운으로 가고 있는 그런 크림색이고요. 어, 전형적인 그냥 나시 원피스라서 요것도 코트를 걸치실 일이 가끔 있지 않을까 해서 요렇게 코트를 같이 입혀봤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요 아우터가 완전 맥시롱 기장 백삼십사 센티미터라는 점을 강조해드리고요. 요렇게 안에다가 미니 원피스, 아 근데 요것도 미니 원피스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어, 전체적인 기장이 요 좀 여기, 여기는 한 백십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여기도 한 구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요거는 절대 좀 미니는 아니고요. 어, 전체적으로 요것도 한 백 센티미터는 되기 때문에, 근데 요 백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피스에다 입어도 요렇게 엄마들 옛날 생각 좀 나실 거예요. 좀 약간 좀 짧은 무릎까지 오는 원피스 입으시고 이렇게 맥시롱 코트 주윤발처럼 입으시면은 너무나도 멋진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옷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만족스럽고요. 어, 제가 진짜 막 링크 오늘 엄청 걸 것 같아요. 더보기 클릭하시면 제품 바로 가기 하는 링크, 어, 연결이 되고요. 어, 네이버에서 트위키 치시면은, 어, 저희 옷 구매하실 수 있어요. 어떻게 구매하냐고 너무 많이 물어보세요. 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거나 상단에 보시면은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 주소가 있습니다. 아니면 제일 쉬운 거는 더보기, 바로가기 링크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